나는 친구네 집에서 몸무게를 재다가 큰 충격을 받았다. 생전 <laughs> 처음 보는 숫자였다.
<laughs>
나 갑자기 내가 63kg로 보여. 진짜 어떡해? 갑자기 내가 63kg로 보여.
안 그런데?
아, 어떡해. 빵떡 같아, 갑자기.
안 그래 보여요.
아니겠지? 아닐 거야. 63kg 아닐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, 지금 상황 설명을 해주시죠.
네. 네, 지금 좀 언니 충격받으신 것 같은데.
네. 네, 제가 여기서 몸무게를 쟀는데 63kg가 나와가지고.
근데 체중계가 고장난 걸 수도.
근데 이 친구랑 10kg 차이가 나요. 제 진실을 한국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7kg가 쪘더라고요. 한소반.
저 김치만 찍으면 어떡해.
아, <laughs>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아니, she's feeling only 김치.
입니다, 여러분.
네.
<laughs>
Maybe I can tell you to I can video.
제 얼굴이 부어있죠? 아침 일 때문이죠. 6시 반입니다. 여기는 방 안에서 와이파이가 안 되기 때문에 로비로 내려가서 와이파이를 해야 돼서 부지런히 내려가려고요.
여섯, 일곱, 여덟.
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내가 살이 이만큼이나 찐 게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. 그럼 내가 거의 3개월 동안 20kg 배낭을 메고 다닌 건 뭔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정말 믿고 싶지 않은 결과였기 때문에 일단 한국에 가서라도 살을 빼더라도 칠레에서는 이렇게 맛있는 제육볶음과 라면을 먹기로 결심했다. 진짜 한국 음식이 그리워서 죽는 줄 알았다. 김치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얼마만에 김치야.
밥 이렇게 촉촉하게.
<laughs> 넘나 현실적인 밥상이고요. <laughs>
이거 깔았어.
밥을 어쩔 거냐.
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.
나 지금 한국에 있는 것 같아. 너무 좋아.
다행이다.
신라면. 대박.
매워요?
맛있어서. 한국의 맛이야.
나 라면 누구랑 같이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.
진짜?
그래서 뭔가 먹고 싶었어. 울지 마요.
눈물 날 뻔.
머리 끄는 소리.
이제 너무나 익숙한 지하철? 전 세계의 지하철. <laughs> 익숙해. 여러분, 이곳은 산티아고 지하철입니다. 잘 들릴지 모르겠네. 이제 나는 칠레를 떠나야 한다. 공항으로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있는 모습인데 날치기는 항상 조심해야 한다.
지금은 공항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죠? Aeropuerto? <laughs> 이렇게 터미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<laughs> 나는 비행기를 타기 전 항상 공항 라운지를 이용한다. 장시간 환승을 기다려야 하는 사람들 혹은 잠을 못 잔 사람들에게 공항 라운지를 꼭 추천한다. 대부분의 라운지는 샤워실이 구비되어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것을 먹을 수 있도록 음식들이 마련되어 있다. 이제 나는 칠레를 떠난다. 그리고 내 세계 일주의 마지막 나라인 아르헨티나로 향하는 중이다. 마음이 참 싱숭생숭하다. 아르헨티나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에 남게 될까?